네, 안녕하십니까. 예, 인류역사 종말론 마지막 58번 말세에 처한 우리들의 자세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못다 하시고 돌아가셨던 그 말씀은 영원히 비밀로 남아지는 것이 아니라 때가 오면 반드시 밝혀질 것입니다. 네, 그렇죠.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분께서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라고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죠. 그분은 자기 생각대로 말씀하시지 않고 들은 것만 말씀하실 것이며, 네, 앞으로 일어날 일도 너에게 말씀해 줄 것이다 라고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한 말씀은 이 두루마리에 쓰여져 봉인되어 있습니다. 나는 그 보좌에 앉으신 분이 오른손에 책 한 권을 들고 계신 것을 보았습니다. 그 책에는 안팎으로 글이 쓰여 있었고 일곱 도장이 찍혀 봉해져 있었습니다. 봉인되어 있은 것을 그분이 떼게 되시는 것이죠. 네, 계시록의 기록입니다. 재림주님께서 오셔서 이 두루마기의 봉인을 떼어줄 날이 반드시 오게 됩니다.